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가성비 있는 차 벤츠 SUV, 벤츠 GLE 250d 4매틱 4륜구동 차량입니다. 바로 왼쪽에 보이는 차량의 벤츠의 중형 이 세그먼트 가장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E클래스와 GLE 차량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크죠? 크고 넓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큰 차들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저희가 250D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이제 2천만 원대가 요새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얘는 딱 1,000만 원대, 1,000만 원대 가성비 있는 모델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거 놓치지 마시고 한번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컬러로 한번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16년식 7월달에 등록되어 있는 14만 킬로 벤츠의 GLE 250d 4매틱 차량입니다. 리어 패널은 교환이 되어 있지만 아쉽게도 리어 패널 판금 트렁크 lid 교환입니다. 하지만 누유수는 없고, 그리고 최근에 경정비는 다 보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더라도 아마 크게 걱정 없이 깔끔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전면부 한번 먼저 볼까요? 전면부로 보게 되면은 16년식 이렇게 램프, 그리고 인텔리전트 라이트 시스템이라고 해서 얘가 이제 지능형 헤드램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아서 똑똑하게 꺼지고 켜지고 조각을 맞출 수 있게끔. 그리고 벤츠의 정품 마크, 그리고 앞쪽은 이렇게 세로로 AMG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벤츠의 엠블렘 마크랑, 그리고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크롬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범퍼 하단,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현재 한 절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뒤쪽으로 쭉쭉쭉 와서 보시게 되면 뒤쪽에는 타이어 잔여량이 절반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발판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서 보게 되면은 전동 트렁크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공간은 굉장히 많이, 골프백이든 트렁크 캐리어든 굉장히 많이 실을 수 있는 대용량 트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다용도 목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메탈 플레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기스 방지를 위해서 아직 필름도 떼지 않은 상태고 안쪽으로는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을 보게 되면 듀얼 머플러, 후방 가림 센서, 그리고 크롬 라인으로 다 감싸져 있고요. reflector라고 해서 반사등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테일 램프, 그리고 이렇게 누르게 되면 벤츠의 250입니다. 350이 아니고 250D 모델 차량이고, 그리고 4매틱 4륜 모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도 특별하게 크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중형 바디 중에서 벤츠의 GLE 250D 정말 가격 많이 싸졌으니까 이번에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실내로 들어오면 위쪽에는 선루프가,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DCM 하이패스 룸미러가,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제 멀티미디어가, 다시 이쪽에 했을 때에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그리고 조향 연동 기능, 그리고 전후방 센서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멀티미디어 버튼들과 열선은 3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와 오토 스탑 기능, 그리고 비상등 버튼, 그리고 듀얼로 공조 장치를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온도 조절은 이렇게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이제 온도를 설정하시면 되고요. 위쪽에 모니터로도 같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12V 잭이, 이쪽에서는 컵 홀더가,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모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이쪽 오른쪽으로 아마 이제 앞으로 사용 많이 하시게 될 미끄러운 노면, 이제 스노우 모드가 이쪽에 따로 탑재가 되어 있고, 이쪽에서는 이제 가끔 여러분들께서 좀 재밌게 탈 수 있는 스포츠 모드랑, 그리고 individual, 내 어떤 개인적인 성향에 맞게끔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컴포트 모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멀티 DRS 프로그램은 이쪽에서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통해서 터치 타입으로 여러분들 여기 커서를 이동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column식 기어 노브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과 이쪽에서는 메뉴 설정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안쪽으로 눌러서 이렇게 누르면, 네, 사각지대 방금 전에 이제 14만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오른쪽으로 후측방 사각지대 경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밑에 아래쪽 도어 캐치 옆쪽으로 보이는 도어 락 버튼과 그리고 전동 시트 메모리 기능이 1, 2, 3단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ambient line이 들어갑니다. 조수석뿐만 아니라 운전석도 이렇게 똑같이 메모리, 도어 락 버튼, ambient, auto light 기능, 그리고 윈도우 버튼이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고, 전동 핸들은 이쪽으로, 그리고 앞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1920만 원에 여러분들 구입이 가능하고요. 벤츠 GLE 250d 모델 차입니다. 대부분은 2천만 원대에서 지금 요새 차종들이 굉장히 많은데, 얘는 지금 딱 유일하게 14만 킬로 탄 1920만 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가성비 있게 1000만 원대의 SUV를 타실 수 있기 때문에 누유나 누수도 전혀 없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으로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다음번에도 괜찮은 차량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